네, 인공호흡이 필요한 경우인데요. 어, 첫째로는 물에 빠져서 호흡이 정지된 경우, 그리고 일산화탄소와 같은 유해물질 중독으로 인해서 호흡이 정지된 경우, 그리고 감정과 충격과 같은 이유로 호흡이 정지된 경우, 그리고 목이 졸려 있거나 기타 이유로 기도가 막혀서 호흡이 정지된 경우, 그리고 머리와 어, 머리 부상 같은, 그리고 중추신경 타격으로 호흡이 정지된 경우, 어, 위와 같이 모든 호흡이 정지된 경우에 인공호흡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가장 일반적인 구강대 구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가 발견되면 기도를 개방하고 입속에 이물질을 제거를 합니다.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환자의 혓바닥이 말려 들어가서 기도를 막는 경우가 간혹 발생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손으로